다석 사상으로 본 불교 금강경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래는 참나를 가르친다, 여래는 참나를 가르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래 선원염 제보살, 선부척 제보살. 보내신 이는 참나를 찾고자 하는 이를 잘 보살피고 잘 가르쳐 깨우친다. 여기에서 여래라는 낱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래를 바르게 알아야 석가붓다의 사상을 바르게 한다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래는 산스크리트어의 타타가타의 의역입니다. 타타는 같다는 뜻으로 니르바나님을 뜻합니다. 가타는 가다 또는 오다는 뜻입니다. 타타가타는 니르바나님이 보내서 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묘한 것은 타타와 발음이 같은 타타는 아버지라는 낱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붓다의 아버지인 니르바나님이 보내서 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번역하기를 니르바나님이 보내시니 니르바나님으로부터 오신 이라고 하였습니다. 니르바나님이 보내시니나 니르바나님으로부터 오신 이는 같은 얼라를 뜻합니다. 얼라는 무시무정한 영원한 생명이라 나지 않고 죽지 않습니다. 예수도 말하기를 하느님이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느님의 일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내 마음속에 오는 어레나를 믿는 것이 하느님께서 시키신 일이란 말입니다. 예수가 말한 하느님이 보내신 얼라가 여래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얼라를 눈으로 볼 수 없으므로 알기가 어렵습니다. 얼라를 깨달은 석가나 예수를 여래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엄격히 말하면 석가나 예수의 몸나가 여래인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깨달은 얼라가 여래인 것입니다. 이 관계를 석가붓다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여래에 대하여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몸나이고 하나는 얼라이다. 몸나이 여래는 응화신으로서 생로병사를 가진 육체다. 내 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도 내 생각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래에 대해서 흔히 육신으로 생각하고 있다. 다음에 얼라의 여래는 상락아정의 나로서 길이 생로병사의 상을 여인 것이다. 그러므로 여래의 얼라는 여래가 이 세상에 출현하거나 출현하지 않거나 변함이 없는 것이다.
보살은 보디사트바의 음역입니다. 보리살타로 음역한 것을 줄여서 보살이 되었습니다. 보디는 깨달은 지혜, 사트바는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니르바나님이 보내신 얼라를 참나로 깨달은 이나 깨닫고자 하는 이 모두를 참사람이라고 옮겼습니다. 보살은 참사람입니다. 보디사트바는 이 상대 세계에 삶의 목적을 두지 않고 오로지 절대 세계에 삶의 목적을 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삶의 목적을 둔 사람들이 아무리 불경을 읽고 불상에 절을 한다 하여도 석가붓다의 제자인 보살의 자격은 없습니다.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삶의 목적이 있다면 그 목적은 하늘에 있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다. 삶의 참뜻은 하늘에 있지 여기 땅에 있지 않다. 삶의 참뜻은 영원한 허공인 보이지 않는 데 있지 여기 이 환상세계에 있지 않다. 땅이라는 것은 물질세계를 말한다. 세상 사람들은 거의가 이 세상 나라를 잘 다스려야 한다고 한다. 그러나 사람은 하늘에 가는 일을 잘해야지 세상이나 나라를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은 마침내 헛일밖에 되지 않는다. 이 세상 사람은 결국엔 죽을 것이고 나라는 것은 멸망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늘에 먼저 해야 할 것을 땅에 먼저 하고 있다. 사는 목적을 하늘에 두지 않고 이 세상에 둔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가질 목적이 없다. 이 땅에서 사람들이 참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상대적인 모조참이지 온전한 참이 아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로지 머리를 하늘에 두고 몸뚱이를 곧게 하여 하늘에 가까우려고 애쓰는 것이다. 머리를 하늘에 두는 지극한 지경은 하느님을 생각하는 것이다. 참나를 찾은 이들은 피부치 가족을 초월하여 참을 찾고자 하는 제자들을 가르칩니다. 제자들이 정신적인 아들딸인 것입니다. 20세기에 와서 얼라를 깨달아 영원한 생명을 잡은 마하트마 간디와 유영모가 똑같이 혼인하여 자녀를 낳을 생각을 말고 제자들을 길러야 한다고 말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선남선녀는 산스크리트어로 정신적인 훌륭한 아들딸이란 뜻으로 참을 찾고자 하는 제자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스승님들이 진리를 이을 제자들을 사랑하고 가르치는 것은 당연한 일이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들은 제자들을 세상 사람들이 자녀를 사랑하는 이상으로 사랑하였습니다.
호념은 돌보아 아낀다는 뜻입니다. 산스크리트 파르그라하는 우유통을 잡는다는 데서 생긴 말입니다. 우유통을 잡는데 얼마나 조심하겠는가. 한마디로 지극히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진리를 이을 제자들을 위해 나는 죽을 수 있고 죽고자 하는 것이 스승의 마음입니다. 석가와 예수에게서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카샤파야, 일자지위에 들면 모든 중생보기를 외아들같이 하여 그의 착한 행실을 닦는 것을 보면 매우 기뻐하고 그가 번뇌의 병에 얽히는 것을 보면 매우 아파하여 온몸의 털구멍에서 피가 흐르는 것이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스승이 제자들을 가르치는 것을 부촉한다고 하였습니다. 산스크리트 파라마 파린다나는 목적지에까지 다다르게 한다는 뜻입니다. 제자들을 니르바나님에게까지 이르게 하는 것이 스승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얼라를 등불로 삼아라. 얼라의 가르침을 받으라고 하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세상에 취직시켜주는 것으로 교육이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궁극적인 목적인 니르바나님에게 이르도록 하는 것이 교육의 진정한 목적인 것입니다. 만일 나의 가르치는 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나를 만날지라도 아무 이익이 없는 것이요, 설사 나와 같이 한 곳에 있을지라도 나를 떠나서 멀리 있는 것과 같다. 만일 도를 행한다면 설사 나와 갈려서 멀리 있을지라도 나를 가까이 한 자라고 이룰 수 있다. 너희가 내 말을 마음에 새기고 산다면 너희는 참으로 나의 제자이다. 그러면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선남자 선여인, 훌륭한 정신적인 아들, 딸. 초기에는 석가붓다에게 남자 제자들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바함경에 선남자경이 있습니다. 착하지 않은 남자와 착한 남자가 있다. 자세히 듣고 잘 생각하라. 너희들을 위하여 설명하리라. 어떤 것이 착하지 않은 남자인가? 이른바 살생하는 데서부터 삿된 소견을 가진 사람이니 이것을 착하지 않은 남자라 한다. 어떤 것이 착한 남자인가? 이른바 살생하지 않은 데서부터 바른 소견을 가진 사람이니 이를 착한 남자라 하느니라.
선남과 선녀가 아누따라 삼막 삼보디의 마음을 내었다 하였습니다. 선으로 번역된 산스크리트 쿨라는 훌륭하다는 뜻입니다. 남자로 번역된 푸트라는 아들이고 여자로 번역된 두리투르는 딸이라는 뜻입니다. 스승님의 제자는 스승님의 정신적인 아들, 딸입니다. 아누따라 삼막 삼보디, 산스크리트 아누따라 삼막 삼보디를 음역한 것입니다. 이것을 의역하여 무상정등 정각이라 합니다. 아누따라는 더할 나위 없다는 뜻이고 삼막은 바르다는 뜻이며 삼은 온전하다는 뜻이고 보디는 깨달음, 지혜라는 뜻입니다. 아누따라 삼막 삼보디는 위없이 바르고 온전한 깨달음이란 뜻입니다. 곧 구경각을 뜻합니다. 이렇게 말해서는 구경각의 체험을 하지 못한 사람은 전혀 짐작을 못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전체인 니르바나님의 영원한 생명인 얼라를 참나로 깨달아 참나의 권능으로 제나의 수성을 다스려 제나의 수성에서 자유로운 상태에 이른 사람을 아누따라 삼막 삼보디를 얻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린 참나를 깨달아 붓다가 되고 하느님의 아들이 된 것입니다. 금강경을 포함한 모든 불경은 아누따라 삼막 삼보디를 이루는 길을 밝혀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시작도 없고 마침도 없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가 사람들 하여금 멸망의 생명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솟나게 하고자 한 것과 일치합니다. 내 말을 듣고서 제게 보내신 이를 믿는 이는 영생을 얻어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의 생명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한역 금강경을 읽으면서 특별히 눈길이 가는 것은 응자입니다. 꼭 또는 응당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응자는 사람의 가슴속에 날아드는 새를 받아 안는다는 뜻의 희의문자입니다. 니르바나님으로부터 오는 너를 마음에 받아들여 간직한다는 뜻입니다. 꼭이나 반드시라고 새길 수밖에 없지만 그 깊은 뜻은 새기지 않아도 흐뭇하게 다가옵니다. 산스크리트어로는 나타낼 수 없는 한자 특유의 묘미를 하겠습니다. 얼번 여러분, 깨달음에 이르는 진리의 말씀이 있다면 천금을 주고라도 들어야 하며 천리 먼 길을 달려가서라도 들어야 합니다. 니르바나님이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깨달음이요 거듭남입니다. 금강경을 통하여 진리신 여래를 만나고 여래로 니르바나님에 이르는 여정이 되길 바랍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